똘똘이 민석TV 유민석입니다. 오늘은 12월이 다가왔는데 그리고 요즘 눈이 내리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춥기도 하는데 12월날 저의 생일이 있어요. 그래서 친구들 5명 모집할 건데요. 그래서 둘은 까꾸 룰렛이에요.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여기에서 8명이 시작하여 그 다음에 가장 늦게 나온 2명이 실패한 다음에 그 다음 여기서 가장 늦게 나온 1명이 실패하고 그 다음에 그 5명은 저랑 같이 갈 거예요. 한번 그려볼까요? 첫 번째, 오, 엠블렘 그리지. 하나, 둘, 셋. 문건우 통과. 잠시만요. 그 전에 누가 누가 했는지 알려줄까요? 신이현, 공민서, 김우진, 유지웅래, 민규, 문건우, 서우빈, 한송우, 신이현. 그리고 문건우 통과. 어라! 간발의 차이네요. 보세요. 신이현에 조금 더 가까워요. 네. 문건우, 신이현. 세 번째, 민규. 문건우, 신이현, 민규. 네, 오, 또 신이현 다시. 김우진. 여기 현재 4명이 되었습니다. 여기 이렇게. 나머지 2명 과연 누구시 될 것인가? 유지웅래, 공민서, 서우빈, 한성우. 과연? 신이현 또 나왔고요. 민규, 다시 서우빈. 라스트 파트. 김우진 다시, 민규 다시, 신이현 다시, 과연 유지웅래! 성공한 자 누구였죠? 해볼까요? 유지웅래, 민규, 문건우, 김우진, 어라, 신이현, 서우빈이었죠. 맞죠? 오케이. 그리고 이걸 여기다 적어야 돼요. 민규, 민규, 유지웅, 네, 김우진, 문건우, 그 다음에 신이현, 서호빈. 됐어요. 한번 보세요. 여기 두시는 다시예요. 이제 여기에서는 한 명, 가장 늦게 나온 한 명이 안 할 거예요. 과연 두루두루 할게요. 첫 번째 다시 서호빈 첫 번째 작전 축하합니다. 두 번째 다시 모르시나요? 잠시만요. 오케이, 됐죠? 서호빈. 엄마 잠깐만요. 중지. 부러진 거 보세요. 다리 봐요. 엄마, 위도 괜찮아요? 오케이. 이어? 서호빈 할 거예요? 아, 다시. 응? <laughs> 왜 이러는 걸까요? 신이현 당첨 축하합니다. 다시. 어? 민규. 잠시만, 다시 해볼게요. 한번 당첨자를 확인해볼까요? 민규. 민규 당첨 축하합니다. 이제
남은 친구는 누구누구예요?
남은 이렇게 했죠. 문건우, 김우진, 유지웅네 두 명이 통과할 거예요. 다시. <laughs> 다시. 다시. 너무 웃기지 않나요? 왜 이렇게, 오씨, 유지웅네. 과연 두 명 레스트 스팟 누가 남을까요? 김우진 통관 사람. 신이현, 서호빈, 김우진, 유지웅네, 민규가 통과하였습니다. 여러분, 겨울 잘 보내세요.